에어컨이 안 나와. 창문 열고 가고 있어. 넉백에도 없어. 똑같은 돈을 냈는데 <laughs> 저 사람들은 편하게 하고 난 심지어 더 냈잖아. <laughs> 다른 사람들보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여기는 라오스 돈대섬이고요. 오늘은 라오스를 떠나서 이제 캄보디아로 이제 국경을 넘는 날이에요. 그래서 돈대섬을 나가기 위해서 배를 기다리고 있고, 캄보디아 국경에는 아무래도 악명이 높기로 이제 소문이 났다고 해요. 그래서 돈도 많이 뜯고 가는 사람마다 국경비도 다르고, 심지어는 좀만 뭔가 기분이 조금이라도 안 들면 그냥 뒤로 맨 뒤로 가라고 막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이제 그런 약간 객기, 짜증 이런 걸 부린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국경 넘는 거에서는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지만 오늘 이제 캄보디아로 가면서 그런 게 느껴진다면 한번 제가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갈게. 반가웠다. 나랑 한 침대를 쓴 놈아. 아이디 check out please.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you. 오야. 오야. 야. 이제 저는 돈대섬에서 나왔고 미리 예매해둔 버스 티켓을 가지고 라오스 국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냄새. 아, 엄청난다. 이제 라오스 국경으로 가는 미니밴 갔습니다. 제가 돈이 하나도 없어서 배고파요. 물 하나도 못 사 먹고 있어요.
Dann mal, wenn es dir ein bisschen besser geht, da.
이제 지금 라오스 국경 넘었는데, 라오스 들어올 때 그 입국하던 입국 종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있으면 나가는데 2달러밖에 안 내는데 저는 없다고 하니까 5달러를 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내냐? 그러니까 종이값이라고 종이를 계속 흔들기만 하시고 계속 5달러 얘기하시길래 냈습니다. 일단 만약에 라오스 오시는 분 계시면 입국하시는 거 꼭 종이 여행 끝날 때까지 가지고 계세요. 웰컴 캄보디아. 캄보디아 입국하고 왔습니다. 근데 뭔 놈의 검사는 검사대로 시간은 시간대로 엄청 걸리고 뭔가 계속 줄은 게 엉켜져 있고 새치기는 계속 난무를 하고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캄보디아 입국할 때는 38달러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좋아 보이네. 12명인데요? 이제 2명 나타나서 꽉 찰 것 같아. 아닌데? 더 많은데?
มันเนี้ยបងម៉ាននៅក្នុងមានម៉ានเนี้ย
에어컨이 안 나와. 아! <laughs> 야, 여기 난 가운데 뭐가 있어. 튀어나왔어 살짝. 에어컨이 안 나와. 다 창문 열고 가고 있어. 으아! 비포장도로, 비포장도로. 오늘은 8시간 정도 탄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러려니 하려 생각했는데 에어컨 안 나오니까 와, 지금 라오스랑 캄보디아 오후에는 40도까지 올라가는 데도 있어가지고 처음에 갈 때는 시원해가지고 창문 열고 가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바람도 들어오는 것도 뜨거운 열기가 느껴져가지고 막 너무 더운 듯한 느낌? 이게 엄청 들어요 지금. 프놈펜 미니밴 1시간 반 만에 왔어. 아직 갈 시간이 8시간 정도 남았는데 한 6시, 7시에 도착할 거라 생각했는데 빠르면 10시 정도에 도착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에어컨 나오고 목받이 있어서 좀 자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복하다.
프놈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계속 사람을 태우고 있어요. 제발 프놈펜 가자. 또 왜 태우는 거야? 13시간 만에 지금 캄보디아 프놈펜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숙소로 가려고 하는데 숙소까지는 이제 유심이랑 이제 없어서 몇 분 정도 걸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대충 거리를 보면 한 15분? 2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서 한번 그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골목이 이상한 곳이었는데? Hello. 야야. <laughs> 이제 거의 다 숙소 온 것 같습니다. 일단 숙소는 제가 이제 돈대섬에서 만났던 한국인 분이랑 반반 나눠서 이제 twin room을 잡았고, 여기 이제 숙소는 여기 프놈펜에서 한 30분 정도 떨어진 그레이 게스트하우스를 잡았습니다. Yeah. Sorry, can I pay tomorrow morning? Okay, thank you. No SIM card, no money, sorry. 아, thank you. 그건 예, 아니. 네? 다 못했죠 뭐. 다음 날입니다. 일단 먼저 유심이랑 환전이랑 제가 내일 떠나게 되면 기차표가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가려고 해요. 그래서 환전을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심카드도 하고 기차표를 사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때마침 숙소 앞에 신한은행이 있어가지고 또 제가 신한은행 카드를 쓰는 사람으로서 수수료를 아끼기 위해 네.
Oh, error.
어차피 이거 틀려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 Delay.
Oh, error. Oh, because you use MasterCard cannot accept it.
Yeah. Yeah. 아, 마스터.
Our ATM accept only Visa card.
아, only Visa?
Yes, MasterCard cannot accept.
아.
So you can go with try another ATM like PPCB Bank.
아, yeah. Yeah. 아, yeah.
Yes, over ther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ir.
아. 돈을 뽑고 나왔습니다. 신한은행에서 수수료 없다는 생각에 굉장히 기뻐했는데 수수료가 거의 6,000원 돈이 나오네요.
용인대 사랑 태권도 화이팅! 아침인데 잠깐 잠깐 걸었다고 엄청 덥네요. 조금만 땀 좀 식히고 저도 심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번째 거 하려고요. 한 달에 4달러에 20기가 주는 거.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ello, my friend. Sam Sam. <laughs> Yeah. One more. Ah, $1. Yeah. Ah, okay, okay. Okay. Easy. <laughs> So easy. Ah, thank you. Thank you, 어쿤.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 아, hello. 안녕. <laughs> 코리아. 안녕하세요. 캄보디아. 소소나이? 아, 소소나이 나이스카? 아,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쿤. Yeah. 숙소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일단 유심이랑 환전이랑 제가 이제 기차표 예약하고 들어왔고, 원래는 지금 뚜엉슬렛이라는 곳이랑 이제 킬링필드를 가려고 했는데 11시 반부터 1시 반까지 이제 점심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 숙소에서 좀 쉬었다가 점심시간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다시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아마 제가 프놈펜의 마지막 날일 것 같아서 각자 일정 보고 같이 야시장에서 밥을 먹으려고 왔습니다. <laughs> 이제 근처에 온 것 같은데 <laughs> 쓰레기만 보이네? 그러니까 어휴, 어우 냄새. 점점 날씨가 좀 뜨거워진 날로 갈수록 캠핑용 모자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고무줄 달린 거랑 그걸 사러 왔는데 뭐 라오스 패치 막 그런 것만 달려 있는 것만 보이고 나머지는 안 보여서. 이거 좀 크다. 오케이.
괜찮은데?
괜찮죠? 오케이, 오케이. 모자 하나 샀습니다. 13,200원? 3,300원 정도에 하나. 캠핑 모자 캄보디아. 색깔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지포 이거 맞는 것 같아요. 돼지고기 껍데기.
이제 프놈펜 야시장 갔다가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대통령궁이라고 해가지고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이제 저는 프놈펜을 떠나서 내일은 이제 캄포트라는 곳을 가게 될 것 같은데, 이제 오늘은 숙소로 들어가서 짐 좀 빨리 정리하고 내일 아침부터 이동할 생각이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굿바이.